오늘 또 말씀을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은 예레미야 7장 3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이니라. 아멘. 예레미야는 BC 587년 유다가 바벨론에 멸망되기 직전 수십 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예레미야는 제사장 가문 출신으로 어린 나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말씀을 가감없이 직언하는 예언자였습니다. 그는 먼저 타락한 왕실과 부패한 고위층 지도자 그리고 제사장 서기관을 비판하면서 많은 핍박과 수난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는 거짓 평화 약속으로 돈벌이를 하는 거짓 선지자들과 성전문만 들락거리는 백성들까지 신랄하게 비판함으로써 외톨이가 된 고독한 선지자이기도 했습니다. 방금 읽은 말씀은 성전에는 꼬박꼬박 나와 제사를 드리면서도 삶은 엉망인 백성들을 향해 주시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성전 예배 참석만 한다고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며 먼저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 같은 약자들을 압제하지 말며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지 말고 하나님 아닌 헛된 것을 신으로 섬기지 말라 말씀합니다. 믿음은 삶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고보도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말씀하시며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모두 믿음은 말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는 것임을 알고 먼저 자신의 삶을 철저히 돌아봐 말이 아니라 말씀대로 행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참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얼굴빛을 비추사 행할 도를 주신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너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삶은 엉망인 종교생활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는커녕 가증한 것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약자들을 무시하고 자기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며 하나님이 아니라 돈, 명예, 권력, 인맥 같은 것들을 더 의지하는 것도 믿음 자체가 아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믿음은 말이 아니라 삶임을 알았사오니 말씀을 늘 가까이하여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말씀대로 행하는 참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